책은 위대한 천재가 인류에 남긴 유산이다. 오늘의 나를 있게 한 것은 우리 마을 도서관이었다. 찾고 싶은 도서관, 머물고 싶은 도서관. 여기는 당진시립도서관입니다. 당진시립도서관은 1995년 합덕도서관을 시작으로 2000년 송악도서관을 개관하였고 2004년부터 공립 작은 도서관 사업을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현재까지 10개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2009년 당진시립중앙도서관을 개관하였으며 2015년 송악도서관 신축 이전, 2016년 합덕도서관 리모델링 사업을 통해 60여 개의 기관 및 단체와 협력하여 도서관 지역 네트워크를 구성, 당진시 독서문화 저변 확대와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당진시립도서관은 자료 대출, 반납 및 회원증 발급, 자료 안내 등 모든 도서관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비문학 서적들이 자리 잡고 있는 독서하기 좋은 종합자료실, 소설, 시, 수필 등 다양한 종류의 문학 도서들이 자리 잡고 있는 어문학 자료실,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이 가득한 어린이 자료실, DVD 대여 및 다양한 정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는 디지털 자료실, 점자 도서가 비치된 장애인실, 평생교육실, 영상강의실, 컴퓨터 교육실, 하늘공원까지 도서관을 통해 지역 주민들에게 책과 함께 다양한 문화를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준비한 대학생으로서 도서관에 오면 많은 정보와 자료를 접할 수 있게 해서 매우 좋습니다. 물론 제가 취업하는 데 많은 도움도 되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우리 지역에 이런 좋은 도서관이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매우 큰 도움이 되고 힘이 됩니다.
당진시립도서관은 지역 아동센터로 찾아가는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내 아동센터 중 2개소를 선정하여 도서 지원, 독서지도 강사 파견, 구연동화 등을 지원하고 있으며 북스타트 사업의 확대를 통해 아이들이 책과 친해질 수 있도록 책꾸러미를 무료로 배포하고 부모들에게는 독서지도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족과 함께하는 1박 2일 어린이 독서 캠프, 청소년 자원봉사단인 너울가지의 어린이 책 읽어주기 프로그램, 매주 토요일 책 읽어주는 할머니 프로그램과 여름방학, 겨울방학을 맞아 독서교실을 운영함으로써 도서관을 방문한 어린이들에게 책과 친해질 수 있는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청소년 봉사단 너울가지의 책 읽어주기 프로그램은 어린이들에게 책과 친해질 수 있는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당진 시립도서관은 독서하는 지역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해 독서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고 책 읽는 가게인 틈틈이 도서관을 선정하여 각종 도서를 지원하고 있으며 가족 구성원의 대출 실적과 독서 프로그램의 참여 실적 등을 통해 책 읽는 모범 가족을 선정하여 인증패 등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진시 독서문화 축제를 개최하여 다양한 계층의 시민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책 읽는 시민, 책으로 성장하는 문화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진 시립도서관은 군부대, 병원, 아파트 단지 등 7개소를 지정하여 이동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내 어린이집을 순회하여 차량 내 영화 상영 및 구연동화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각종 지역 행사 시 이동도서관 지원으로 독서에 대한 흥미를 유발하고 있으며 관내 도서관에 한하여 상호 대차 서비스인 책두레 등을 실시하여 정보 취약계층의 문화적인 정보 격차와 불평등 해소는 물론 지역 주민들의 삶의 가치를 높이고 책 읽기 문화를 정착시키는 데 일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스스로 책을 골라 읽을 때 더 흥미를 높일 수 있고 또 편안한 분위기가 조성되어서 집중력도 높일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래서 당진시립도서관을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복합문화 공간으로서의 도서관 기능 확대를 위해 도서관 속 갤러리를 조성하여 운영하고 있는 당진 시립도서관은 중앙도서관 2층 로비를 갤러리로 조성하였고 지역문화예술단체, 학생, 평생교육 수강생 등 일반 시민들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샌드아트, 마술공연, 빛그림, 버블쇼 등 체험형 도서관 공연과 매주 토요일 영화 상영, 독서와 관련된 아동, 청소년, 성인 등 계층별 맞춤 평생교육 프로그램 등을 통해 지역별 수요에 부응하는 도서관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문학의 붐을 조성하기 위하여 작가 초청 강연회인 북토크를 개최하고 있으며 시민들에게 볼거리와 문화 매체를 접할 기회를 제공하고 독서와 문화, 휴식까지 함께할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저는 당진시립도서관을 자주 옵니다. 왜냐? 여기 오면 독서도 많이 오고 인문학 강좌, 문화공연 등등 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교양과 지식을 습득해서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시민 여러분께서도 여기 자주 이용해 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지식과 정보를 창출하고 활용하는 능력을 갖춘 창의적 인재 양성. 당진 시민 누구나 창의성과 통찰력을 키우고 자신의 꿈을 이루고 삶을 누리는 데 도움이 되도록 당진 시립도서관은 책으로 시민의 힘을 키우는 지식정보 허브로서의 역할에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길잡이, 시민의 행복지수를 높여주는 지식정보의 요람, 당진 시립도서관이 당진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